이 구미의 자존심을 지킬 후보라고 생각하고 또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위해서 그토록 탄핵무효를 외쳤던 우리 태극전사 김경희 후보가 구미에서 당선되어야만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의 흔적을 지우려고 광분하고 있는 망해가는 이 구미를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호 7번 김경희 후보 당선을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저는 판사 생활 10년, 변호사를 수십 년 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탄핵 사건 보고요, 제가 판사 생활도 또 변호사 생활도 이렇게 하면서 이처럼 엉터리 황당무계한 이런 재판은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검찰에서 뭐라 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경제적 이득을 취한 바가 없기 때문에 추징을 하지 않겠다. 쉽게 얘기하면 박근혜 대통령은 돈 한 푼 안 먹었기 때문에 추징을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미르 K스포츠재단 774억 원 그 재단 기금을 시비를 삼아가지고 이것이 제3자 뇌물이네 무슨 기부 강요네 해가지고 터무니없는 제목을 씌워가지고 사법살인을 하고 있는데요.
예, 이대덕화님 반갑습니다. 이병철님 반갑습니다. 이원 우리 허정재 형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노무현 정권은요, 삼성을 협박하고 현대를 협박해가지고 1조 8천억 기금을 뜯어갔습니다.
코리아님 반갑습니다. 강영진님 반갑습니다. 김성원님 반갑습니다. 윤수봉님 반갑습니다. 한빈님 반갑습니다. 우리당님 반갑습니다. 쌍바이님 반갑습니다.
774억 원 미르 K스포츠 재단 기금과 비교하면 천문학적인 1조 8천억 기금을 뜯은 이 노무현 정권은 왜 기소하고 처벌하고 탄핵하지 않았습니까?
예, 제가 일일이 제때 인사를 못 드려 죄송합니다.
이게 법입니까? 세상에 삼성이나 현대가 그때 그 1조 8천억 기금을 내지 않았으면 구속한다고 협박을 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기부 강요로 제3자 뇌물로 그렇게 1조 8천억 기금을 뜯었고, 박근혜 대통령은 774억 원 돈 한 푼도 먹지 않은 공익법인 재단 기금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탄핵되고 사법살인한 이것이 대한민국 법입니까?
김상목님 반갑습니다. 예, 천영님.
이거는 법치 사망입니다. 여러분, 또 박근혜 대통령은요, 매주 4일 살인적인 졸속 인민재판을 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디스크 탈출증, 역류성 식도염, 무릎 관절염, 요통, 36kg, 37kg 한계 체중, 불면증, 그야말로
무의숙이님 반갑습니다. 홍건숙님 반갑습니다. 마칩니까?
사법살인의 엄청난 위기에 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성조기를 들고 광화문에서 서울역에서 거리 행진을 하며 또 청와대 앞에까지 가서 전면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라고 우리 김경희 후보와 저는 조원진 대표님과 함께 눈물겨운 투쟁을 했습니다.
차표 끊어놨다면서요? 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그 기나긴 세월을 우리 김경희 후보와 함께 눈물겹게 국민들께 호소하고 투쟁해 왔습니다. 어떤 후보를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분열 시민 여러분, 기호 1번 지금 더불어민주당은요, 친문재인, 친조국, 그야말로 나라를 망치는 문재인, 그리고 온갖 비리백화점 도덕 불감증의 화신 그 조국 세력들이 이번 다 여당의 후보로 나섰습니다. 미래통합당 어떻습니까? 어제요, 조원진 대표께서 아주 쇼킹한 선언을 했는데, 우리 공화당이 출마하지 않는 지역에서는 사기 탄핵파가 아니라면 미래통합당 후보를 지지하라고, 다만 비례는 우리 공화당 7번을 찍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그래도 분열 세력입니까? 제가 오늘 보도를 보니까 가관입니다. 황교안 대표가 유승민과 함께 광화문에서 합동 유세를 한답니다. 유승민이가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 등에 칼을 꽂은 사기 탄핵 아닙니까? 더더구나 아문법, 김대중 대통령이 그렇게 바라던 아문법을 통과시켜가지고 5조 수천억 기금을 조성해가지고 그것도 간주해서 나라를 망치는 좌파 재단 기금을 조성한 이 유승민 아닙니까?
아이고. 강영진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공천에서도 미래통합당에서 19개 구역에 유승민 계열을 공천하고 김무성 계열이 15명이나 공천을 하고 사기 탄핵파들이 줄줄이 공천을 하고 그동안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을 지켰던 박근혜 대통령 자유민주주의를 지켰던 그런 후보들은 줄줄이 공천학살을 했는 이 미래통합당 기호 1번 2번 찍어가지고 결국 탄핵한 이후 1번 2번 찍어가지고 나라가 이렇게 초토화되고 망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태극기 집회에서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위해서 열변을 토했던 기호 7번 김경희 후보, 한미동맹을 외치고 사기 탄핵파를 심판해야 된다고 듣고 절규했던 기호 7번 우리공화당 김경희 후보, 문재인 김정은 남북 독재정권을 타도해야 된다고 절규했던 기호 7번 우리공화당 김경희 후보야말로 망해가는 42만 명 선이 붕괴되면서 구미가 망해져 가고 있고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의 흔적을 지우고 있는 이 구미의 자존심을 다시 회복하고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의 정신을 계승할 후보가 누구입니까? 기호 7번 김경희, 바로 기호 7번 김경희 후보입니다. 존경하는 구미시민 여러분, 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을 변론했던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저는 이 김경희 후보의 연설을 들을 때마다 정말 피 끓는 애국심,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살려내야 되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자 하는 이런 간절한 애국심이 담긴 우리 김경희 후보의 연설을 들을 때 저 자신도 감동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구미시민 여러분, 한국의 기적 박정희 대통령 이 정치기책에 범거진 이 구미에서 박정희 박근혜 흔적을 지우고 있는 이 구미를 다시 살려내자면 태극전사 태극기 집회에서 명사회 명연설로 나라를 지키려고 망해가는 나라를 구출하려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자 호소했던 열변을 토했던 기호 7번 김경희 후보를 찍어서 4월 15일 희망의 구미를 만듭시다. 여러분, 4월 15일이 무슨 날인지 압니까? 구미시민 여러분, 4월 15일은 김일성 생일 태양절입니다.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6.25 전범 김일성 생일 하필이면 그날 태양절날 어떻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축제인 선거를 치릅니까? 이 태양절 김일성 종북 세력을 척결하자면 구미에서 기호 7번 태극전사 김경희 후보를 찍어서 태양절 북한이 그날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정권이 승리하면 태양절을 자축할 그 남북한 독재 정권을 타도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위대한 애국자, 붉은의 투혼을 발휘하고 있는 애국자, 민주주의 투사, 태극기 집회 자존심 김경희 후보 기호 7번 찍어서 구미를 살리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살리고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합시다. 코로나 바이러스 중국인 무제한으로 이렇게 입국을 허용해가지고 아까 우리 김경희 후보께서 지적했죠. 대한의사협회가 그토록 중국인 입국을 막아달라고 그렇게 호소하고 이거 안 된다고 호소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확진자가 1만 명이 넘고 200명 가까운 사망자가 발생했고 대구에는 의사가 사망하기도 했습니다. 존경하는 구미 시민 여러분, 중국 시진핑과 공동운명체, 북한의 김정은과 경제공동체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 국민에게는 안중도 없이 국민이 중국 폐렴에 의해서 죽든 말든 중국인 입국을 무제한으로 허용했던 이 문재인 정권 심판하고 이 헌정사상 최악의 문재인 정권과 싸우지 않는 기호 2번 미래통합당 거대야당 구태의연한 기호 1번 2번 심판에서 이 거대여당과 거대야당을 강력히 견제할 우리 공화당 태극기 정당을 원내 교섭단체 만들어주셔가지고 이번에 저희들 42명 지역구에서 출마하고 15명 비례대표 출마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당선시켜서 거대 여당과 거대 야당을 견제해서 대한민국을 살리고 구미를 살립시다. 저는 태극기 집회에서 함께했던 위대한 동지 기호 7번 애국투사 김경희 후보와 함께 이 자리에 있습니다. 김경희 후보 기호 7번 뽑아서 망해가는 구미 대한민국을 살리고 남북 독재 정권을 타도하고 한미동맹을 회복하고 탄핵 배신 세력을 심판합시다. 감사합니다.